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저희가 근 3개월 동안 이 샤롯데 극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라는 공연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너무 행복했고요. 네, 여러분들, 네, 안 울어요. 네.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아무 탈 없이 네, 무사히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진짜 저희가 무대 인사를 준비했어요. 저희 주연 배우들 한마디씩 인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
예, 안녕하세요. 가야바 역을 맡은 최병광입니다. 네. 길게 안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마리아 역을 맡은 장은아 배우입니다. 정말 여기 오늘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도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보내는 마음 너무 가슴 아프고 또 너무 감사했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다 역할 윤형렬입니다. 네, 한 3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. 행복했고 이렇게 떠나보내기 싫은 작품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정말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한 해 한 해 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헤롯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김영주입니다. 네. 안 울 줄 알았어요. 눈물이 안 날 줄 알고 우리 앙상블 친구들이 우는데 막, 아, 왜 우냐 막 이러는데, 근데 여러분들 박수 쳐주시니까 눈물이 그냥 조금 나네요. 네, 아, 참, 이 헤롯 역할을 좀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안 계셨으면 정말 무너졌을 거예요, 아마. 네. 우리 훌륭한 배우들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 대단한 우리 관객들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. 근데 왜 안 가세요? 네. 직업 없어요?
예, 빌라도 역할 맡은 지현준입니다. 아, 정말 고맙습니다. <laughs> 매번 각자가 모두 다른 삶을 살다가 지금 이 순간 이곳에 함께 모인다는 것 자체가 늘 기적인 것 같습니다. 매번 기적의 순간에 이렇게 늘 한 해 한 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제가 사랑하는 더블 태환이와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다른 스케줄 때문에 함께하지 못한 여러 배우들이 있는데요. 그래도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더블 캐스트 여러분들이 계십니다. 이영미 배우님과 최재림 배우님 앞에 한마디씩.
네, 영주 언니 때문에 옆에 서 있다가 또 울었는데요. 정말 마리아 하면서 많이 사랑할 수 있었고 또 많이도 울었어요. 예, 개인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에 제가 이 역할을 맡아서 저도 힘든 <laughs> 마음과 <laughs> 힘든 몸을 마리아 하면서 많이 위로, 여러분이 저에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저도 마리아를 통해서 많이 위로를 받았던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행복했고 좋은 배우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더 값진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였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유다와 지저스를 다한 최재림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정말 저희 모든 배우들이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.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예, 재밌게 잘 정말 공연 너무 즐겁게 잘했고요. 지상형이 이제 다른 공연 때문에 같이 함께하지 못했는데 우리 세 명의 유다들, 그다음에 두 명의 지저스들, plus one으로 저까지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다음 기회에 지저스가 또 올라가게 된다면 그때 꼭 다시 한번 더 참여해서 더 완성된 모습으로 여러분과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자리에 지금 함께하지 못한 마이클 형님과 그리고 또 지상이와 우리 지상이와 또 태환이 형님과 또 연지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 다음은 제가 읽어야 되는데요. 저희를 이끌어주신 이진아 연출님과 그리고 또 서병구 안무가님, 또 설도윤 대표님, 그리고 각 파트 스태프 여러분들, 샤루테 시어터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또 한 분 저희가 무대에 소개해드릴 분이 계신데요. 저희 음악을 정말로 잘 만들어주신 우선 김성수 감독님 먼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